음, 여러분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음, 이제는 인간들의 문제를 인간들이 해결할 수가 없어서 내가 개입한 거예요. 인간들의 문제를 인간들이 해결할 것 같으면 노스트라다무스나 격암유록이나 남사고나 세계적인 타골이나 토인비나 이런 세계적인 철학 역사학자들이 앞으로 영성시대의 코리아의 한반도에 아시아의 땅끝 이곳에서 세계를 이끄는 영적 지도자가 등장한다. 그 자가 누구라는 건 그 사람들은 잘 몰라요. 어쨌든 그 사람이 온다. 그리고 이 책이 나왔죠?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끌어가는 거지. 음, 이 영성은 신학이나 의학이나 과학이나 문학이나 철학이나 이런 걸로 해결될 수 없는 그들이 만들어낸, 그 학문들이 만들어낸 종합적인 쓰레기를 제거할 수 있는 용광로와 같은 책입니다, 이게. 알겠죠? 그러니까 이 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이게 첫 권인데 이게 다섯 권까지 돼 있는데 이게 너무 다섯 권을 가지고 있으면 제영성 제일 권, 영성 제이 권 이렇게 나가요. 그럼 거기에 몇 페이지, 몇 장, 몇 절 이런 식으로 가지 않고 몇 페이지 제목이 뭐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태까지 있는 종교의 경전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단락별로 딱딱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굉장히 미래에 여러분의 먹거리고 육적 먹거리도 되고 영적 먹거리도 되고 다 됩니다. 이 안에 육적, 영적 먹거리가 다 있어요. 음. 지금 에, 미국에서 밀가루를 우리가 가져와서 먹던 시절이 있었죠. 그걸 무슨 산업이라고요? 기생산업. 우리가 기생산업으로 초창기에 시작해서 산업이 없어 우리나라에 가발밖에는. 그래서 기생산업으로 시작해가지고 그쪽에서 밀가루 가져와서 우리가 먹었죠. 우유가루 가져와서 영양보충했죠. 어, 그러니까 세 가지를 미국에 의지했는데 삼백, 설탕, 밀가루, 하나 모르겠어요? 목화. 근데 삼 분 산업이야. 거기에는 목화는 들어가, 삼백 산업에 목화가 들어가요. 그래서 기생산업 중에 삼백 산업이 들어있어. 설탕, 밀가루, 목화. 이걸 우리가 처음에 기생산업에서 삼백 산업을 시작했어. 그걸 가져와서 삼성그룹에 삼성물산에다 주면 삼성물산이 정부에서 사가지고 시중에 팔았어. 음, 그래가지고 그, 그걸 삼성물산에 팔아가지고 국가가 정부 예산으로 썼단 말이야. 세금이 없으니까. 사람이 없는데 뭐 처음에. 그러니까 엄청 고생을 했어요. 그때 나중에 우리가 삼백 산업으로 기생산업을 시작하다가 우리 자체 산업은 삼 분 산업이야. 삼 분 산업. 삼백이 아니고 이제는 밀가루를 직접 우리가 만들었어. 만들었죠? 설탕 제일제당이 직접 만들었어. 세멘트 가루 직접 만들었어. 그래서 세 가지 가루 다 했어. 설탕 가루, 세멘트 가루, 밀가루. 이 세 가지 가루를 우리가 직접 첫 번째 산업이야. 우리의 삼 분 산업이 대한민국이 첫 번째라는 산업이야. 그 삼 분 산업에서 우리가 세 가지 가루를 가지고 세멘트 가지고 공장 짓고 건물 짓고 새마을산업하고 새마을사업하고. 음. 그래서 우리 삼백 산업을 삼 분 산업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삼백 산업은 외국에서 수입해 오는 거고 삼 분 산업은 우리 기술로 자체적으로 생산한 거야. 그 다음에 삼 분 산업이 나중에 삼 분 산업으로 끝나나. 그 다음에 경공업 산업. 그리고 그게 가발. 알겠죠? 뭐 이런 산업 우리 손으로 할 수 있는, 어? 수공업. 그래서 그게 에, 우리의 에, 경공업이 시작됐어. 그 다음에 중공업, 중화공업, 오늘날의 첨단산업, 그 다음에 마지막 지식정보산업. 그죠? 그 다음에